네, 무선 제초기 앞에 헤드 날을 높이 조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내부 지금 이 함에 들어있는 이 작기를 가지고 이 사다리 작기에 있는 부분 락 스위치를 꺼내시고 작기를 이 홈에 맞춰서 꽂은 다음에 이렇게 제껴주시면 방향에 따라서 앞에 헤드를 올리고 내리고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반대로 내려보겠습니다. 지금 작기를 이용해서 할 경우 속도가 느리다고 판단이 되시면 두 번째 방법으로 직접 손으로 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하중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작기가 돌리기가 아주 쉽지는 않은데 올릴 때는 내릴 때는 쉬워도 그럴 경우에 이렇게 날 헤드 앞쪽을 들어주시고 손으로 돌려주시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편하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헤드를 제일 높여서 이 다음으로 엔진 시동 방법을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높이 조절을 다 끝나면 그대로 헤드를 놔주시면 원하는 높이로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